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우리 붐씨 하면은 임영웅 씨와의 깊은 인연이 떠오릅니다. 미스터 트롯 그때 당시에 붐씨가 심사위원으로 자리에 앉아서 참가자들의 이 채점을 하면서 주로 붐씨는 이 심사보다는 춤과 그리고 분위기를 띄우는 역할로 굉장히 경직되고 딱딱할 수 있는 이 분위기를 띄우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서 붐씨가 임영웅 씨와도 깊은 인연을 만들어 왔습니다. 사실 붐씨의 큰 장점이 있다면은 어떤 순간이든지 정말 최선을 다한다는 거. 그래서 어떠한 분위기든지 붐씨가 있으면 항상 그렇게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그리고 심사평을 할 때도 본인의 전문성이 없음을 인정합니다. 인정하면서도 따뜻한 조언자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붐이 미스터 트롯, 미스트롯에서 지금까지 모든 전 시즌을 참석하면서 이 미스터 트롯, 미스트롯을 잘 이끌어 왔는데요. 붐이요, 이번에 라디오스타에 오랜만에 출연을 합니다. 그런데 붐이요, <laughs> 이 라디오스타에서 임영웅 씨와의 이야기를 또 합니다. 본인의 결혼식과 관계된 이야기를 하는데 붐씨 또 출연해서 노래도 부르고 또 춤도 추면서 분위기를 또 이끌었고요. 자, 붐씨는요, 그야말로 라디오스타의 금이 환영을 합니다. 오 년 전까지만 해도 붐은 엠씨 브라이언에게 꼼짝도 못했다가 티비조선의 <laughs> 아들이 되었다. 정말 티비조선에 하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서 아주 중요 프로그램은 붐이 다 진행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붐이요, 이천이십이 년에 품절남이 됐습니다. 올해 삼월에, 그러니까 이번 달 삼월 말에 출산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붐이 아빠가 됩니다. 그래서 이 호들갑을 많이 떨어서 아내로부터 자제를 당했는데 그 이유가 예비 아빠기 때문에 이제 좀 무게감이 있게 행동해라, 좀 이렇게 지적을 받았나 봅니다. 그리고 붐이요, 정이 그렇게 많나 봅니다. 이 김구라 씨의 딸 돌잔치에 갔다고 해요. 그때 붐이 김구라 씨에게 어떤 선물을 줬는지 모르겠지만 서장훈 다음으로 랭킹 이 위의 선물을 줬다. 뭐 비싼 선물이든지 아니면 의미가 있는 선물인지는 모르겠지만 김구라 씨가 이렇게 붐 씨의 선물이 서장훈 다음으로 랭킹 이 위라고 밝혔고요. 이런 이야기들이 오갔나 봅니다. 붐이 또 임영웅을 등에 업고 결혼식 붐을 일으키려고 했다라는 일화가 언급되기도 했습니다. 오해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붐 씨가 임영웅 씨가 본인의 결혼식에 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동네방네 소문을 내고 다녔죠. 뭐 그 모습 또한 밉상은 아니었습니다. 붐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은데 더더군다나 이 청첩장에 임영웅 축가를 넣어야 되냐 이렇게 고민을 했다고 해요. 왜냐면 임영웅 씨가 원래는 붐의 결혼식 축가를 불러주기로 약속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김구라 씨가 또 정확히 꼬집는 게 어, 나는 결혼식 때 임영웅 못 본 것 같은데? 라고 의심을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여러분. 바로 붐 씨의 결혼식 때 우리 탑세븐이 다 참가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임영웅 씨가 장난스럽게 강동원 군의 볼을 꼬집으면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분명히 임영웅 씨가 붐 씨의 결혼에 참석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왜 김구라 씨가 나는 못 봤다라고 얘기하냐. 축가를 부르기로 했는데 임영웅 씨가 컨디션 난조 그리고 스케줄 문제 때문에 노래를 부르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이 임영웅 씨가 이 미안한 마음을 마음속에 두고두고 갖고 있었는데 그것을 무엇으로 갚았느냐. 바로 붐 씨가 진행하는 놀토에 출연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임영웅 씨가 출연하게 된 거. 밤샘 촬영 후에 컨디션 난조로 붐의 축가를 못 불렀다. 그래서 그때 미안한 마음이 내내 있었고 그래서 붐씨 때문에 이 놀토에 출연하게 됐다. 오늘로써 마음의 빚을 청산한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때 노래를 부르지 못한 거, 축가를 부르지 못한 게 마음속에 있었으면은 이렇게 시간이 훨씬 지나서 결혼식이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가 그걸 잊지 않고 이렇게 출연을 해줬다. 얼마나 의리남입니까? 그러니까 곁에 두고 평생 인연을 유지하고 싶은 그런 임영웅 씨입니다. 임영웅 씨 지인들은 정말 좋겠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야기하잖아요. 놀토의 출연 이유에 대해서. 즐겨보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애정하는 쉐끼루 붐 형님이 계시니까 너무 나오고 싶었다. 그리고 문세윤 씨가 얘기합니다. 실제로 붐이랑 밥을 먹는데 붐이 임영웅 씨가 우리 프로그램에 나온다 이렇게 말하더니 나 때문에 나오는 거야 이렇게 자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세윤 씨가 임영웅 씨에게 붐이 없었으면 안 나옵니까? 너무 직설적이죠. 물어봤습니다. 확인하고 싶은가 봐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맞다. 제가 사실 갚고 싶은 게 있다. 붐 형님 결혼식 때 기사가 많이 났었다. 그런데 축가를 못했다. 축가를 했다고 기사가 나고 팬분도 그렇게 아시고 했는데 제가 스케줄 때문에 노래를 못했다. 그래서 언젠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붐 형이 하는 프로그램에 나가서 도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다. 이제야 조금 갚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임영웅 씨의 이 정말 의리, 의리에 대한 이야기, 이 붐씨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자랑할 만한 정말 그런 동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삼다수 티저도 터졌습니다. 삼 일 만에 백만 뷰 돌파입니다, 여러분. 임영웅 하면 믿음과 신뢰다. 지금 임영웅 씨의 삼다수 영상이 삼 일 만에 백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것도 본영상도 아니고 그냥 티저 영상에 불과합니다. 여기 보시면 제주 삼다수와 임영웅의 만남 티저 영상이 조회수 백이십오만을 넘겼다. 기록 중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임영웅 씨가 십삼 초 남짓된 영상, 전 이제 삼다수만 마셔요 라고 말한다. 그리고 이십일 일 삼다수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된다. 그러니까 본편 광고가 시작된다. 이렇게 알렸는데요. 삼다수 영상 보시겠습니다. 백사십오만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 티저 영상 삼월 이십이일을 저희를 엄청나게 기다리게 만드는데요. 이 머지않아 본편 영상도 공개가 되니까 또 그 영상도 클릭 클릭 하셔서 임영웅 씨의 씨에프 영상이 천만 뷰를 기록할 수 있게끔 그렇게 노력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하나티비요. 하나티비는 어떻게 됐느냐. 천삼십구만 회입니다, 여러분. 지금 옆에 보시면 김수현 씨가 삼 년 전에 찍었던 씨에프 영상 천오십일만 회를 십이만 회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김수현 씨가 눈물의 여왕으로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죠. 그 드라마 보시는 분 있으십니까? 임영웅 씨가 머지않아서 이 자리 삼 위도 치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 위도 거뜬합니다. 자, 일 위가 천삼백이십오만 회인데 이왕이면 임영웅 씨의 씨에프가 이렇게 하나은행 중에 넘버원의 인기 영상으로 등극했으면 좋겠습니다. 머지않았습니다. 이 또한. 그리고요, 또 오늘 기록 소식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임영웅 씨 다이아클럽 임박했다. 백억 스트리밍까지 육억 회 남았다. 임영웅 씨가 멜론 누적 스트리밍 구십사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이월 이십칠일 구십삼억 회 돌파 이후에 불과 십팔 일 만에 일억을 추가했습니다. 육 곱하기 십팔 하면 임영웅 씨가 이 다이아몬드 클럽 언제 가입하는지 딱 나오죠? 자, 이 추세로라고 하면은 백팔 일 뒤에 임영웅 씨가 다이아 클럽에 가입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한 삼 개월 뒤쯤으로 예상이 됩니다. 사, 오, 유월 달 정도 되면은 다이아 클럽에 가입할 것 같은데 임영웅 씨의 이렇게 각종 기록 갱신 소식이 또 들려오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오늘도 임영웅 씨의 행복하고 따뜻한 소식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행.